안녕하세요. 여기 지하철입니다. 지하철입니다. 아, 지하철이고, 그다음에 제가, 그다음에 제가 밤에 잠잘 적에 마음대로 의사가 친구가 되어가지고 제 질주입을 하고, 그다음에 알을 축출을 하고 주사를 놓는 거를 마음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가 조현병이라고 하는데 전 조현병이 아닙니다. 이거 맨날 맨날 타는 그냥 버스, 그러니까 저기 지하철인데요. 전 조현병이 아닙니다. 남자 두 명하고 앰뷸런스로 강제로 끌려갔고요. 그다음에 정현경 씨가 그러면은 아 저기 그다음에 그다음에 안남의 방문이 이유진 씨, 김인숙 씨, 그다음에 이지민 씨가 그럼 정식적인 의대를 나온 거네.
이번 역은 정문 국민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의대를 나온 게 아닙니다. 정현경 씨가 덕성여대 화학과 나오셨고, 그다음에 김인숙 씨가 숭의여전에서 일 년 편입 공부해가지고 그다음에 세종대로 편입했었고, 그다음에 안남의 방문이 이유진 씨도 그다음에 신흥 전문대에서 그다음 방통대로 갔었었고, 그다음에 거기서 제가 레포트 쓰는 거 봤었었고, 저도 신흥 전문대에서 덕성여대 철학과로 편입했었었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들도 세명대, 그다음에 성심여대, 그다음에 그다음에 경희대, 그다음에 동덕여대, 저기 정식적인 의대가 아닙니다.
This stop is Jungmun, Kookmin University. The doors are on the left. 本次到站是真真마본역 정문 마본
저 여기서 뭐 저랑 관련돼가지고 저를 뭐 듣는지 안 듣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저기 씨씨티비가 있어가지고 씨씨티비가 있어가지고 제가 저기서 맨날 맨날 얘기를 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제, 저는 남자 두 명하고 앰뷸런스로 끌려갖고, 그 다음에 제가 잠잘 적에 마음대로 저의 질주입이나 자, 저의 자궁을 마음대로 건드리는 거지, 저의 친구, 그 다음에 정영현 씨, 김인숙 씨가 자기 스와핑 대상인 조성민 씨를 자꾸만 저한테 소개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사람이 결혼한 것도 알고요. 그 다음에 저는 첩도 아니고, 그 다음에 저는 교회 때 본 사람이고 손도 잡아본 적도 없고 좋아한다고 눈도 마주친 적도 없는, 제가 잠잘 때에 와가지고 마음대로 저렇게 행동하는 것 같아서 저도 계속 유튜브로 남길 겁니다. 오늘 새벽에도, 오늘 새벽에도 그럴 일이 있었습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제가 잠잘 적에, 잠잘 적에 정현경, 김인숙, 이지민 씨, 그 다음에 조성이라고 조성민하고 명진, 그 다음에 접근하지 말도록 접근하지 말, 제발 도와주세요.
서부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성신여대 입구, 성신여대 입구역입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저는 첩도, 그 다음에 본부의도 아닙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ungshin Women's University.
저는 조성민 씨 만나면은 화상통화 할 거고, 그 다음에
Sungshin Women's University. The doors are on the left.
화상통화 할 거고, 그 다음에 저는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four. 本次到 站是诚信女子大学，诚信女子 大学站。
화상통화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조성민 씨 부인이랑만 얘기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제 얘기 들어주셔서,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まもなく정신.